You're paranoid. You claim this love that you never started. You once destroyed a broken heart that was already shattered. Holding on to what we have, you take us to the edge and back. Holding on to what we have, you take us to the edge and back. Yeah. You claim this love that you never started. You once destroyed a broken heart that was already shattered. Holding on to what we have, you take us to the edge and back. Holding on to what we have, you take us to the edge and back. Yeah.
와, 여기가 지금 사람 몸을 못 가눌 정도로 이 골짜기에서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얼마나 바람이 세게 부냐면 바닥에 있는 물들이 막 위로 튈 정도로 지금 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불어요. 여기 몸을 못 가누고 있습니다. 차도 뭐 흔들흔들거리고. 네, 지금 아까 그 Goler Wash라는 계곡을 지나가지고 쭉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여기 길이 끝났거든요. 이제 저쪽 길로 가면은 계속 올라갈 수가 있고 길이 이쪽으로 오니까 이렇게 cabin이 있어요. 보면 버려진 cabin인데 옛날에는 여기 cabin에서 이렇게 살았다 그러더라고요. Cabin. 버려진 cabin. 오늘 lunch는 불고기 샌드위치, turkey bacon 샌드위치.
네, 이렇게 버려진 cabin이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저 cabin 안에서 잠깐 lunch 먹고 이제 다시 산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갈게요. 이렇게 해서 버린 것 치고는 잘 만들어졌어요. 뭐 거울도 있고 멀쩡해요. cabin이 지금 창문도 그대로 있고.
You're paranoid. You claim this love that you never started. You once destroyed a broken heart that was already shattered. Holding on to what we have, you take us to the edge and back. Holding on to what we have, you take us to the edge and back. Yeah.
네, 이제 점심을 다 먹고 Barker Ranch라는 곳으로 이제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또 긴 여정을 출발하겠습니다.
Paranoid. You claim this love that you never started. You once destroyed a broken heart that was already shattered. Holding on to what we have, you take us to the edge and back. Holding on to what we have, you take us to the edge and back.
네, 이제 여기 Barker Ranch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옛날에 그냥 ranch였던 것 같아요. 지금은 다 허물어진 집터 다 있고. 자, 이제 Barker Ranch 다 봤고요. 지금 시간이 벌써 이제 4시 반이 다 돼가기 때문에 바로 이제 다음 저희가 이번 오늘 하루 캠핑하고 묵을 장소로 바로 이동할 겁니다. 좀 빨리 달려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시간이 4시가 반이 넘어가지고 좀 있으면 바로 어두워지니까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You're paranoid. You claim this love that you never started. You Once destroyed, a broken heart that was already shattered. Holding on to what we have, you take us to the edge and back. Holding on to what we have, you take us to the edge and back.
막 이런 것도 있어. 이게 뭡니까?
이게 teriyaki vegetable. We very healthy on the overlanding. Delicious.
그리고 이쪽에서는 우리 삼겹살 굽고 있고.
이건 이제 같이 기부하시나요? 아,
네, 이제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점심 아침을 먹고 지금 <clears throat> 여기가 어젯밤에도 이제 조금 늦은 시간에 도착을 해가지고 setup하고 밥 먹고 하고 제대로 못 찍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가 이름이 Warm Springs. 왜 Warm Springs인지 보니까 저쪽 위에서 뜨거운 물이 나와요. 얘가 이름이 이제 Warm Springs. 옛날에도 물론 여기도 이제 gold mine, 금광이 나오던 곳이에요. 저기 보면 이제 폐광인데 금 캐던 그런 location이 좀 남아 있고, 보면은 집도 있고. 네. 저희 외에도 이렇게 다른 캠핑하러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저기 군데군데. 저 위에서 뜨거운 물이 이제 흘러 내려온대요. 근데 여기 밑에 있는 물도 따뜻하다고 그러거든요. 거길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크게 지어져 있는 집이죠. 지어져 있고, 여기도 집이 물론 폐가지만 크게 집이 지어져 있고 brick으로 해가지고. 네, 여기 지금 물이 흐르는데 여기 따뜻한 물이라고 그러거든요. 한번 네, 물이 뜨겁진 않지만 그 미지근합니다. 흘러내려오는 물이. 그러니까 여기 타고 저 위로 올라가면 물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사람이 내려오네요. 거기에 씻을 수 있을 정도로 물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상당히 높은 곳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저희 캠핑하는 곳이 저기거든요. 저희 차들 모여있는데 저희가 캠핑하는 곳인데 여기까지 걸어 올라왔어요. 네. 아직도 좀 더 가야 되거든요. 그래도 다 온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물이 흐르는데, 아, 물도 딱.
와, 여기, 와, 반신욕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물이 지금 여기 모여져 있어요. 네, 요 끝에까지 올라오시면 반신욕은 됩니다. 와, 아, 여기 이렇게 보니까 옛날에 살던 사람들이 물을 여기서 뺐나봐요. 파이프가 설치가 돼 있네요. 그래서 쭉 되니까 물을 여기서 빼가지고 저 밑에까지 가져갔나봐요. 와, 오, 지금 날씨가 추운데도 물이 굉장히 따뜻하네요. 야, 진짜 멋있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바위 틈새에서 지금 저렇게 물이 흘러내려요. 아, 희한하네요. 근데 물이 이렇게 따뜻할 수가 있지? 와. 그럼 이번에 제가 미끄러져서 넘어지지 않고 세수를 해보겠습니다. 수건만 가져왔어도 진짜 여기서 씻고 가고 싶네요. 반신욕하고 좀 가고 싶은데 수건을 안 가져와가지고 아, 너무 아쉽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오시면 수건 갖고 와서 여기서 반신욕하고 좀 씻고 내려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물 너무 따뜻합니다. 막 뜨겁진 않아요. 하지만 차갑지 않아요. Warm, 말 그대로 warm입니다. Warm, 따뜻한 물. 와. 네, 이제 머리 못 감은 건 좀 아쉽긴 한데 수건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고 이제 세수도 하고 다시 campsite 내려가 보겠습니다. We are one.
One. 1, 2, 3.
네, 이제 저희 이제 떠나려고 합니다. 네, 저희 이제 지금 여기서 이제 나와가지고 178번을 타고 집으로 갈 겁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